지금 여기 배고파서 쓰러지는 여자 꼬맹이가 있습니다. 게다가 여주는 잘 모르는 상태로 있으니까 더욱 힘든 상황. 빈민가 아이들한테 엄청 얻어맞고 나서 그 충격으로 인해 전생의 기억을 되찾는데 성공. 전생의 마지막 기억은 비행기 사고로 인해서 이쪽 세계로 빙의한 것 같네요. 또한 죽기 전에 읽었던 책 세계에서 빙의하면서 살 거라는 한 사람의 말을 듣고 지금까지 온 거죠. 배고파서 몰래 빵을 훔쳐 먹으려고 하다가 그만 들킵니다. 아, 여주가 시작부터 불쌍하네요. 한 여자가 나타나서 미소를 짓고 조심스럽게 같이 가자고 제안을 합니다. 설레임분들과 시청자분들, 제가 봐도 이건 정말 천사야. 그나저나 배가 고파서 곧 쓰러질 것 같은 여주. 배고파요, 밥 주세요. 효과음 배터리가 생각이 들죠. 덤으로 여주는 처음으로 웃어준 그녀를 보면서 같이 마차를 탑승합니다. 아, 여주가 다람쥐처럼 보이네요. 자, 좀 더 제 채널에 집중해주시면 감사하죠. 우선 여주는 씻어야 하는 상황인데요. 일단 진지하게 대기하고 있는 하녀들도 있고 엄청 커다란 욕조에 괜히 긴장하고 있는 여주. 그렇게 예쁘게 차려입고 맛있게 차를 한 잔을 시원하게 말아 먹으면서 쉬고 있습니다. 어라 잠시만. 여주가 너무 신나서 춤추는 걸 저기 하녀들한테 들키죠. 아, 나 정말 쪽팔릴 것 같나요? 제발 모르는 척 해줘라. 저녁 식사를 기다린 상황에서 여주는 신난 표정을 지어내죠. 아, 진짜 저 다람쥐 같은 볼살을 건드리고 싶다. 그냥 여주가 사랑스럽고 또 귀여우니까 더 볼살을 건드리고 싶어진 건 기분 탓일지. 아까 도와준 여자는 몇 년 전에 불난 가문의 막내가 죽었지만 어째서일까 그 여주가 막내라고 확정 지어놓죠. 솔직히 갑자기 고아인 것도 그렇고 묘하게 겹치는 상황. 그 여자는 자신의 친구였던 아드리안의 여동생을 보는 것만 같아서 고민하고 또 고민하고 있네요. 다음 날에 그 여자와 같이 잤다는 것을 깨닫고 있었던 여주. 그나저나 정말이지 천사가 아니면 뭐죠? 아, 이렇게 사이가 좋으면 오히려 thank you인 겁니다. 그때 그 여자는 자신의 친구였던 아드리안이라는 이름을 꺼내는 순간에 당황한 여주. 비로소 정답을 맞추기 시작하더니 자신이 지금 소설책에 빙의한 장르는 피폐하는데요. Oh my god, 이건 완전 엿같은 상황을 연출하고 말죠. 과연 여주는 무사히 피폐한 소설책에서 무사히 살아남을지 궁금하시다면 지금까지 카카오 페이지 오빠를 위해 남주를 꼬셔봤습니다. 리뷰 마치겠습니다. 귀여운 여주 볼따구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